호두과자가 유명한 충청남도 천안의 모 아파트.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하코씨의 표정이 초조해 보인다.
하코 씨, 누구 기다리세요?
아, 제가 오늘 게스트... 어? 여, 대현 어서 오고.
아, 뭐야? 차, 촬영 중이야?
어, 아, 신경 쓰지 말고 자연스럽게.
별, 별소리 왜, 왜 저러냐?
아, 좀 맛이 가서.
아, 그래?
들어가.
하코 씨,
네.
친구분이세요?
아, 저 고등학교 동창 친구인데 이 친구가 재밌는 친구라서 게스트로 한번 초대해봤습니다. 원래 인터넷 방송에서는 게스트는 흔한 일이거든요.
아...
오늘 방송은 게스트인 대현 씨와 함께 한다고 하는데 과연 순조롭게 잘 마칠 수 있을까? 자, 이렇게 하고 방송 시작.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원한 스트리머 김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코하! 자, 오늘은 저의 친구를 게스트로 모셔봤는데요. 제 친구 엄대현을 소개합니다. 와! 우! 야, 뭐해? 방송 시작했잖아.
네가 공부해도 된다며. 그리고 시청자도 그렇구만.
아니, 그래도 방송인데 인사는 하고 말은 해야지. 아, 이 친구가 원래 되게 재밌는 친구인데 요즘 공시 준비를 하느라 얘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자,
그래서 뭐 하면 되는데?
그, 아, 그, 대현 씨 그 예전에 그 길 가다가 이상한 사람 만난 썰 있잖아요. 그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그거 제가 작년에 전역을 했는데 전역하기 전에 휴가를 나갔었거든요. 포천에서.
<laughs> 대현 씨의 입담 덕분일까?
<laughs> 왜 이렇게 웃어?
어때? 시청자들의 반응이 좋다.
존나 웃기네.
원래 이렇게 좀 어색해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laughs> 태윤, 태윤아 사진 찍으니까 재밌냐?
이게 방 별거 있나? <laughs>
개웃기네.
그치 그치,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거 이거 잘해야 돼 근데.
아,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순조롭게 방송을 마친 하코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표정이 좋아 보인다.
내일 또 봐요. 꼬바. 야, 고생했다. 어? 역시 엄대현. 어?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응?
하코씨, 오늘 방송에 몇 명이나 들어오셨나요?
네. 아, 오늘 방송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이 반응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제 방송 처음으로 스무 명을 넘었습니다. 하, 저 이러다가 조만간 대기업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이게 재밌네. 나도 공시 준비 때려치고 방송이나 해볼까?
아, 이 친구 이거, 야, 방송이 쉬운 줄 아냐? 내가 오늘 더 받쳐주니까 잘 된 거지. 어? 방송이 얼마나 힘든 건데.
그렇구만.
어? 너 물고기, 너 낚시해봤어? 이 물고기를 잡으려는 말이야. 어? 찌를 던져놓고 물고기 잡히길 기다리면서 물고기가 잡힐 수도 있...
또 시작이다. 다음 날. 전날의 기세를 몰아 즐겁게 방송 준비를 하는 하코씨.
하코씨, 어제 방송 분위기 좋았잖아요.
네. 아, 그죠.
오늘은 몇 명이나 들어오실 것 같으세요?
어, 아마 어제 오셨던 분들 그대로 오지 않을까요? 이게 그냥 시청자 수만 늘었던 게 아니라 그분들이 팔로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마 그대로 오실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장비도 좀 늘었네요?
아, 예, 원래 방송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컴퓨터 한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전문적으로 가려면 이렇게 컴퓨터 두 대로 가야 됩니다. 보면은 컴퓨터 이제 두 번째 컴퓨터를 위한 모니터도 하나 준비를 했고요. 이제 때에 맞춰서 준비를 해가야죠.
아, 네.
제정신이 아니다.
꼬하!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트리머 김하꼬 인사드립니다. 네, 다들 많이 기다리셨죠? 아, 어제 그 사람은 일일 게스트였고요. 오늘은 저 혼자 진행합니다. 네. 아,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웃음을 책임지겠습니다. 저 스트리머 김하꼬입니다. 네. 뭐? 노잼? 야, 씨, 보지마! 꺼져, 씨! 뭐 이 새끼, 넌 글씨도 못 읽냐? 학고가 아니라 하코야! 뭐? 좌, 좌표?
하코씨, 그 어제 불렀던 친구분 있잖아요. 방송 시작한 것 같은데요?
안녕하십니까. 모현티비 모현입니다.
<laughs> 아, 얘 기어이 방송 팠네.
아, 어제 와주셨던 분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얘 방송 쉬운 게 아니라니까.
오늘도 그분들 위해서 열심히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핸드폰으로 방송 킨 것 같은데 이렇게 핸드폰으로 방송 시작하면 오래 못 가요.
시작합니다. 아, 드스터님 천원 감사합니다. 앙, 모현티.
우와, 친구분 반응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 마법소년 드래곤이 삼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그, 그거 다 거품이에요.
앙, 모현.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아도 오래 못 가요, 그거.
아, 자정처방 엄모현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시청자가 벌써 삼십 명을 넘었네요?
앵, 모현. 아, 형님들 그랜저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하코 씨? 그, 예, 친구분이 이제 방송 잘 되시니까 다시 한번 게스트를 불러가지고 하시는 건 어떨까 한.
아, 오늘 다른 분과 새로운 컨텐츠 찍기로 해가지고 우결 아시죠? 우결. 저기 계신 것 같아요. 이분이 스트리머 주디님이세요.